2025년 4월 12일 토요일 대한공화국 디지털 실록을 기술하겠습니다. 오늘은 보통 디지털 실록이 정치, 역사, 경제 뭐 이런 것들을 다뤘다면은 사회문화, 그중에 사회상에 대해서 기술을 하겠습니다. 썸네일에 보셔서 알겠지만은 야놀자 사기 폭로 제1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1강의 제목으로는 야놀자 사기 피해자들 모여라 이런 제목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보통 인터넷으로 무슨 뭐 아르바이트를 한다든지 부업을 한다든지 이런 그 사기들이 많은데, 그것들의 피해자가 정말 하늘의 별만큼이나 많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대부분 그 피해자들이 멘탈이 무너져 가지고 그 가해자들의 농간대로 이렇게 희생되고 그야말로 뭐 나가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오늘 제가 이제 이 강연을 하는 것은 저는 지금 그 피해 당사자입니다. 현재 강연 중에 그 사기단들의 실명이 다 이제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회사 이름이 다 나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완전히 그 각각 개인정보들을 내가 싹 폭로를 하는데, 왜 내가 폭로를 할 수 있냐면은 나는 피해자 본인이고, 그 다음에 이 사건은 어제 4월 11일자 금요일 4월 11일자로 대전 대덕경찰서에 입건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은 혹시라도 촌스럽게 그런 그 실명이 공개됐다든지 또는 무슨 뭐 회사 이름이 공개됐다 이딴 것으로 저한테 뭐 시비할 생각은 꿈도 꾸지 말고, 그리고 제3의 피해자라도 이것이 사건화가 있기 때문에 내가 피해 당사자로 서는 것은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또 구독자분들께서는 비슷한 사기 피해, 비슷한 사례가 있다 그러면은 제 댓글에 달아가지고 저로부터 좋은 안내도 받을 수 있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보통 모든 사기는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겠죠. 그런데 대부분 그 피해자들이 가해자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너무 생각지 않은 피해를 입으면은 이게 멘탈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 멘탈이 무너지면은 뭐가 안 보이냐면은 미끼 속에 숨어있는 낚시 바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제가 미끼 속에 숨어있는 낚시 바늘을 볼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멘탈이거든요. 그게 필요해요. 그러면 안 걸려요. 무너지지 않아요. 그러면은 가해자의 그 농간에